안녕하세요, 님콧입니다. 제가 오늘은 택배가 아니라 선물을 받았어요. 미니어처 선물을 받았는데 이거는 제 실제 친구한테서 받은 거고요. 이 밥풀님이에요. 근데 우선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낸 사람 밥풀 적혀있고요. 이거 안전배송해서 왔고요. 여기 받는 사람 님콧 적혀있고요. 여기 주소 있어서 가렸어요. 그리고 직거래로 만나서 받았고요. 이거는 편지인데 일단 두께샷부터 완전 빵빵해요. 우선은 TO 님코님께 안녕하세요. 저 밥풀이에요. 이 선물 받고 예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별 물건 없지만 잘 받아주세요. 소소 FROM 밥풀. 소소하다는데 뭐가 소소한지 잘 모르겠네요. 절대 소소하지가 않은데 이게 완전 굵은데 어이없어. 뭐가 소소해. 한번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트가 찢어지지 않게 조심조심. 초점이 안 잡히지? 됐다. 오, 뭐야, 잘 떼진다. 이렇게 했는데 속샷 이렇게 밑에 다 있구나. 와르르가 늦으니까 반 빼놓고 와르르샷. 안에는 완벽하게 비었어요. 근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두께샷 빵빵. 너무 빵빵한 거 아니니? 이렇게 있는데 이거 와르르샷 할 때 너무 무서워요. 이거 너무 확 쏟아지면 어떡하지? 오. 진짜 와르르 했다. 이게 와르르샷. 여기 안에는 비었어요. 저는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네, 우선 산적꼬지 이렇게 많이 주셨어. 산적꼬지 3개, 지퍼백. 지퍼백도 제가 진짜 작은 지퍼백 너무 필요했는데 이만큼이나 주셨네요. 이거 5개. 그 다음에 요거는 직접 만든 과자봉지 접시 식빵인가봐요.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요거는 식빵 잼 바르는 것 같아요. 딸기잼. 그 다음에 이거는 수제 접시인데 아직 그거 안 한 것 같아요. 마무리를 안 한 것 같은데 이렇게 접시 사포질, 그래서 사포질 안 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과자 봉지. 아, 먹고 싶어. 어떡해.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어떡해. 이렇게 완전 귀여운 과자 봉지와 접시와 식빵 잼 바른 거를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사포와 빵 점토인데 이렇게 색깔을 입혀서 주셨어요. 두께.
완전 많고요. 이게 약간 찢어져서 왔는데 아직 굳지 않았어요. 다행히. 왔고, 이건 사포. 진짜 사포가 너무 필요했는데 두 장이나 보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랩핑지 비슷한 건데 이게 너무 작아요. 작게 왔는데 총 두 개거든요. 이거 포장할 때 예쁠 것 같아요. 잘 쓰겠습니다. 이거는 포장할 때 딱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포장지, 그 다음에 이거 제일 갖고 싶었거든요. 레진 안 먹는 종이라고 해서 이게 레진 안 먹어요. 이거 너무 갖고 싶었는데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5장. <gasps> 완전 많아. 5장. 5장 잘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떡메 비슷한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고요. 체크리스트 할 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마지막인데 공개 편지, 공개 오케이 라고 적혀있어요. 이렇게 했는데, 안녕하세요. 제가 사정상 동영상을 못 올리지만 님코님이 저랑 DIY 하는 영상 많이 많이 봐주시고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악플 다시지 말고요. 그리고 안녕히 계세요. 프라 밥풀. 이렇게 이 친구가 저랑 같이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리려고 했거든요. 얘는 밥풀이라는 채널을 만들어서 올리려고 했고 저는 님콧이라는 채널을 만들어서 올리려고 했는데 얘가 사정상 못 올리게 돼버렸어요. 그래가지고 가끔씩 제 밥풀님 DIY 받은 거 만드는 영상 올리고 그리고 친구 특집으로 이렇게 만든 영상도 찍고 그럴 예정이고요. 이렇게 밥풀님이 공개 편지를 주셨어요. 완전 많이 주셨는데 지금 이거를 어떻게 다 정리를 하지? 이거 정말 많이 주셔서 깜짝 놀랐어요. 이거 어떻게 다 쓰지? 정말 와 대박. 진짜 푸짐푸짐. 와, 내가 진짜 선물 받아본 것 중에서 제일 푸짐푸짐한 것 같아. 원래 푸짐푸짐한 거 안 받아서 그런 건가? 저는 이렇게 무지하게 많이 주셨어요. 정말 감사하고 잘 쓰겠습니다. 이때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